예, 먼저 저를 일할 수 있도록 선택해 주신 6만 국민 여러분께 마음속 깊이 감사드립니다. 저는 두 번 실패 후 이번 세 번째 도전에 많은 어려움도 겪었고 또 국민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찾아서 듣고 보고 하였습니다. 이제 저는 선거로 인해서 갈라진 민심을 수습하고 그리고 군청 공무원들을 분위기를 일신해서 정말 일하는 조직으로 탈바꿈시키면서 우리 군의 현안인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 등 정말 살고 싶은 서천을 만들어가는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저를 선택해 주신 국민들께 정말 뼈가 부서지는 그런 각오로 열심히 일할 것을 다짐드리면서 또한 청렴하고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완벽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를 믿어주시고 또 저를 이끌어주시고 저를 사랑해 주시면 제가 임기 중에 정말 살맛 나는 서천, 희망이 있는 서천을 꼭 만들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첫째로 기업 유치를 하겠습니다. 기업 유치를 꼭 해야만이 일자리도 만들고 우리 지역에 돈이 돌아가는 숨통이 터질 것으로 저는 할 것이며, 우리 고장의 천혜자원 그리고 3대 대안사업을 활성화시켜서 우리 지역 주민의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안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겠습니다.